야, 삼십이 층. 우와, <gasps> 짱 좋다.
다 보이네.
저게 유명한, 유명한 데야.
우와! 어, 저기 뭐야, 저기가?
짱 좋지? 저게 타, 사, 타이베이 일공일인가? 내 맘에 들어, 엄마?
음.
아주 찾아보는데 힘들었다고. 화장실.
냉, 냉장고.
<gasps> 오, 너무 좋은데? 우육면 먹으러 왔습니다. 엄마, 이제부터 음식이 짜다? 그리고 이 돈이면 왜 이렇게 느려?
알았어, 알았어.
절대 금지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지? <laughs>
알았어.
와, 우육면. 저희는 소자 하나를 시켰어요. 간장만. 음, 맛있는데? 음, 음, 작은 진주펄 맛있다. 매우 더운 상태. 커피 누가 크래커. 아니, 아까 시식을 해주셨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짠! 음, 음, 맛있어. 짠. 인지앙 야시장. 안에 뭐가 들은지 모르겠어요. 아, 계란인가 보다. 예, 지파이 득템. 밥 먹기 전 지파이. 지파이 짱 맛있다. 석과라는 과일인데 이걸 어떻게 먹는 거지? 이거를 뽑을 수도 없네. 안 뽀개지네. 오, 약간 사각사각 소리 난다.
좀 봐봐. 어디를 도대체 먹는 거야?
이거! 이거야! 이 하얀색.
이거를. 음! 음! 아주 괜찮은 맛. 좀 저거랑 비슷하다. 아보카도.
내 스타일 아닌데? 이렇게
난 네 스타일이야.
조시.
어머, 되게 신기하다.
물에.
음!
음,
되게 맛있어. 오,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아, 이거 핵맛땡. 굴전. 시원하다.
<laughs>
공주님 만들었네.
얘는 이렇게 떡이 올라간대요. 귀여워. 맛있겠다. 드디어. 존맛해. 뭔가 분유 맛 나는데? 음. 아, 짱 맛있다. 짠할까? <laughs> 이렇게 갈게요. 하나, 둘, 셋. 건배. 어? 건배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하나, 둘, 셋. 짠!
한잔해.
이게 대만 음료수? 대만 음료수라고 하는데 먹어볼게요.
이건 간인 것 같은데?
엄청 달진 않구나.
먼저 먹어.
오리 간? 종류별로 담아봐야지.
뭐 하나 싸줄까?
맛있다.
맛있어?
응. 약간 계곡 느낌이야.
약간 해장되네.
진짜 버섯 국물이네.
너가 좋아할 맛이야. 진짜 버섯 맛이야. 그냥.
뭐 먹을까? 마실 거 먹을까?
아, 이게 우리 거였어?
오, 어.
Spicy.
Spicy, go go go.
어, 바로 뿌려?
반만, 반만.
맞나?
좋아, 좋아.
이게 맛있어.
음, 음.
맛있지? 하우스, 하우스, 하우스.
하우스.
맛있어요.
하우스. 맛있어요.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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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한 번 더 해보자. 아, 왜?
집에서
던진 거 같지?
아! 아. You. Wow. 아니야, 이렇게 써야 돼.
야, 의경의 힘을 보여줘. 아, 예? 맞습니다. 예. 형도 선풍기 때문에 선풍기.
해차. Where?